지금 시각은 오전 여섯 시 이십오 분 여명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 아침 다섯 시에 어두울 때 여명을 보면서 클린턴 마을에서 출발했습니다. 클린턴 마을 나올 때 남쪽 쪽을 이용하면 루트 육십육 표지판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마을 빠져나와서부터는 남쪽, 구글 맵상의 남쪽 도로를 선택했습니다. 사십 번 국도, 고속국도. 지금 트럭이 지나가는 이 도로가 사십 번 고속국도예요. 북쪽과 남쪽으로 자전거 도로가 되어 있는데 남쪽 길을 선택해서 갑니다. 이 길을 거쳐서 왔고요. 돌아서 이 길을 향해서 다음 마을까지 계속 갈 수 있습니다. 북쪽과 남쪽이 계속 이어져 있는데 남쪽은 가다가 북쪽으로 도로로 넘어가야 돼요. 어, 큰 교차로 몇 개 지나가니까 교차로 다 지나갈 때까지는 이렇게 갑니다. 라이트 후미등을 항상 준비하고 달리는 게 좋습니다. 저 앞에 표지판에 뭐라고 써있나 한번 볼까요? 열 시만, 오전 열 시만 돼도 가까워져도 엄청나게 태양이 뜨거워요. 오후 여섯 시까지 뜨겁고 어제도 삼십칠 도까지 한낮에 기온 올라갔고, 뭐 오후, 오후 다섯 시가 됐는데도 삼십칠 도예요. 그러니 한낮에 달린다는 건 완전히 그냥 생지옥 같은 일이고, 저 언덕배기 올라가서 어딘지 보면 되겠네요. 여기가 보세요. 알티, 알티 육십육 번 도로라고 써있죠. 씨유알티 루트 육십육 사우스란 뜻이에요. 이 길을 따라서 가면 됩니다. 루트 육십육입니다.